안녕, 나 때문에 깼니?
그걸 꼭 해야 돼?
그럼 연습해야 되거든. 연주 연습은 아니고 이거 연습이야. 포. 좋아. 등교 첫날 정말 설렌다. 어제 밤늦게까지 계획을 새로 짰는데 들어볼래? 소심아, 새로 전학 간 학교에서 첫날 일어날 수 있는 나쁜 일들 좀 정리해줄래?
벌써 다 해놨어. 선생님 질문까지도 말이야.
까칠아, 라일리가 돋보이게 해야 돼. 하지만 너무 튀게는 말고.
걱정하지 마. 라일리가 너무 돋보여서 다른 애들이 자기 옷을 보면 찢을걸.
기쁨아, 그래 왜? 너는 제어판을 맡아서 라일리를 종일 즐겁게 해줘. 네가 오늘 입은 옷 정말 예쁘다. 이 옷이? 고맙다 얘. 춤추기에 좋아. 생각하기 전에 딱 맞춰왔어. 버럭아, 즐거운 상상을 받아놔. 수업이 지루할까봐 추가로 주문해놨어.
그거 쓸모 있겠네. 새 학교 수업이 정말 지루할 수도 있잖아. 보나마나 엄청 지루할 테지만.
오, 슬픔아, 너한테도 아주 아주 중요한 임무가 하나 있어.
정말?
따라와봐.
뭐 하는 거야?
아, 됐다. 완벽해. 이건 슬픔의 원이라는 거야. 네가 할 임무는 바로 온갖 슬픔들이 이 안에만 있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 안에 그냥 서 있으라고?
있지. 네 임무니까 어떻게 해낼진 네가 생각해봐. 그냥 이것만 알아도 무조건 모든 슬픔은 이 안에만 있는 거야. 봐, 아주 잘하고 있잖아. 정말 재밌지 않니?
아니.
수고해. 좋아, 얘들아, 새 출발! 오늘을 잘 보내면 한 주가 잘 가게 되고 그렇게 한 해씩 가면 잘 살게 되는 거야.
그래, 기분이 어때? 새 학교에 새 친구들이네.
맞아요. 좀 긴장되지만 기대가 더 커요. 저 어때요? 옷 괜찮아요?
아주 예뻐요. 혼자서 괜찮겠니? 우리가 같이 갈까?
엄마랑 아빠가 우리랑 간다고? 아니, 됐네요.
내가 할게.
아니요, 괜찮아요. 엄마, 아빠 다녀올게요.
학교 잘 다녀와라, 몽키.
학교 잘 다녀와라.
말도 안 돼. 그런 게 어딨어.
정말 이대로 들어갈 거야?
들어가자.
알았어, 들어가자. 좋았어.